담양군에 사는 이십 대 청년들이 최화삼 담양군수 예비후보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. 이십 대 청년들은 최화삼 예비후보가 누구보다 당당하고 뜨거운 열정으로 담양군의 발전에 앞장서고 있다며 지지선언 이유를 밝혔습니다.
젊은 청년들의 단체답게 그 누구보다도 당당하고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 담양군 발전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앞장서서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.
최화삼 예비후보는 청년들이 하고자 하는 꿈과 희망을 담양군에서 꽃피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도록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. 제가라도 첫 삽을 뜨고 첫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이 담양에서 꽃피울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담양은 앞으로 원도심을 살려서 담양의 천년의 역사를 이어가면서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환한 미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. 그런 젊은 세대를 키워나가는 그런.
미디어 전남 이종현입니다.